예, 안녕하세요. 아, 부동산 도시미래학부 아, 지경 교수입니다. 아, 오늘 그 이 동영상을 통해서 아, 우리 부동산 도시미래학부에서 어, 개발한 씨디피에 대해서 좀 소개를 드리고자 합니다. 아, 이미 이메일로 또는 학과 홈페이지에 게시하긴 했는데요. 어, 실제 좀 시연을 어떻게 작동을 하는지를 좀 여러분들한테 직접 보여드리면 학생분들이 참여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어, 이러한 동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어, 이미 알고 계신 분도 계시겠습니다만은 우리 부동산 도시미래학부에서 씨디피, 즉 경력개발 프로그램이라고 하는 홈페이지를 만들었습니다. 아, 이 씨디피 홈페이지를 왜 만들었을까? 아, 학생들 스스로 어, 본인이 자기 진단도 해보고, 그리고 앞으로 경력 개발을 위한 여러 가지 활동들을 아, 이 씨디피 홈페이지 속에 좀 기록하고 계속 관리하기 위해서 만들었습니다. 물론 이렇게 학생들의 그 씨디피 활동들은 학생들만이 하는 것이 아니라 교수님들이 주기적으로 어, 어떠한 활동 계획이 있는지를 조언도 해주고 어, 학생들이 체계적으로 어, 본인의 경력 개발을 위한 그 지원을 하기 위해서 만들게 되었습니다. 어, 기존의 학과 홈페이지 또는 우리 강의실 같은 데 보면 여러분들의 학생 상담 시스템이 있을 겁니다. 아, 그런 학생 상담 시스템과 별개로 입학이나 그리고 어, 수업 중 또는 졸업, 뭐 여러 가지 과정, 졸업 이후까지 지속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그런 씨디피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아, 이렇게 이제 말로만 설명하니까 잘 이해가 안 되실 것 같아서 어, 자료를 몇 개 준비를 해봤는데요. 아, 보시면서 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예, 한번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한양사이버대학교 부동산 도시미래학부 씨디피라고 하는 운영자 매뉴얼을 만들었는데요. 운영자 매뉴얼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실제 그 씨디피 홈페이지에서 여러분들이 어떠한 역할들을 좀 해줘야 되는지를 아, 실제 에, 에, 그 제가 작동을 한번 해보면서 여러분들이 에, 그 씨디피 홈페이지를 활용하는 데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 전체적으로 씨디피 홈페이지는 나중에 실제 화면을 보시겠습니다만은 기본적인 화면 구조에 대한 설명을 간단히 이게 먼저 드릴게요. 어, 씨디피 홈페이지를 들어가는 방법은 학과 홈페이지를 통해서 아래 우측에 배너를 클릭을 하면 씨디피 홈페이지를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아, 여기 보면 주요 시스템 안내부터 여러 가지 메뉴가, 메뉴가 있고요. 학과 홈페이지와 별개로 공지사항이나 에프에이큐, 그 다음에 상담 신청, 경력개발 활동에 대한 그 가이드, 이런 내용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그 로그인을 하면, 어, 로그인해서 어떤 화면들이 있는지는 또 알려드리겠습니다만은, 어, 로그인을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경력 개발이 어떤 내용들인지를 설명을 해 놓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한번 찬찬히 훑어보시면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어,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보게 되면 이제 기본 정보 설계라고 해서 이 부분들이 주로 학생분들이 해 주셔야 될 부분들인데, 어, 뭐 본인의 사진도 넣을 수도 있고요. 사용자에 대한 기본적인 프로필이나, 어, 진행 상황을 표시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잘 보이지 않습니다만은, 어, 자기 진단서라든지 경력 개발 활동이라든지 향후에 무엇이 하고 싶은지, 예, 이런 것들을 기록을 하고, 어, 교수님들이, 어, 경력 활동에 대한 코멘트도 하는, 아, 이런 화면으로, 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로그인 전에는 이제 이러한 이제 기본적인 화면이 있는데, 뭐 시스템 안내부터 커뮤니티까지 이런 부분들을 담고 있고요. 이제 이런 부분들은 계속적으로 수정 보완해 나가면서 조금 더, 어, 활용 가치가 높은 형태로 바꿔져 나갈 것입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이제 경력 관리 활동은 어떠한 과정을 거쳐서 진행되느냐? 어, 가장 먼저 로그인을 해 주셔야 되겠죠. 그 다음에 기본적인 본인에 대한 정보를 설계하고 또는 수정하는 작업, 자기 진단서, 경력 개발 활동, 그 다음에 향후 계획에 대한 설계, 아, 그리고 포트폴리오 조회, 그 다음에 경력 활동 코멘트, 이러한 과정을, 에, 씨디피 홈페이지에 담고 있습니다. 아, 로그인을 하게 되면 상단 헤더에 로그인을 클릭을 하게 되면, 아, 이러한 로그인 창이 뜨게 되는데요. 아, 여러분들이, 에, 먼저 그, 그 로그인하는 방법은 여러분들의 학번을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학번을 입력을 하시고, 어, 처음에는 비밀번호도 학번과 동일하게 되어 있으니까 그렇게 로그인을 하고 난 이후에 추후에 비밀번호를 변경하시면 되겠죠. 아, 이렇게 로그인을 하시면 된다는 것이고요. 어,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써야 될 항목들이 기, 어, 이렇게 쭉 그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초적으로 입력이 되어 있다면, 어, 입력 정보들이 이렇게 노출되어 있고, 어, 뭐 그때그때 필요할 때마다 내용을 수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건 화면에서 직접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여러 가지 기본 정보에 대한, 어, 입력이나 수정 항-, 항목들이 있는 것을 보여드리고요. 그 다음에, 어, 자기 진단서를 쓰는 화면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경력개발 활동 조회 화면이 있고요. 그 다음에 향후 계획 설계에 대한 입력 창들이 있습니다. 이건 실제 홈페이지에서 입력하는 방법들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입력한 내용들을 그때그때 필요할 때마다 포트폴리오, 어, 본인의 포트폴리오의 간단한 정보들을 조회할 수 있고, 본인의 경력 개발 활동들이 어느 정도 지금 진행되고 있는지도, 어, 확인할 수 있는, 어, 그런 내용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그 주기적으로 교수님들이 그 학생분들이 필요한 경력 활동과 관련된 상, 질문이나, 어, 조언들이 필요한 부분들을 확인을 하고 교수님들이 거기에 대해서 어, 코멘트를 달아드리는, 어, 그러한, 어, 화면이 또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 이렇게 기본적으로 한양사이버대학교 부동산 도시미래학부 CDP 예, 운영자 매, 매뉴얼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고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실제, 에, 어떻게 이제 작업을 하는지를 좀 먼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학과 홈페이지 다 들어가시죠? 학과 홈페이지 맨 아래쪽으로 쭉 내려가시면, 아, 우리 부동산 도시미래학부 씨디피라고 하는 배너가 있습니다. 그죠? 이걸 딱 눌러보시면 앞서 운영자 매뉴얼에서 설명한, 아, 그 화면이 이, 이 뜨게 됩니다. 자, 그러면 로그인을 먼저 한번 해볼게요. 어, 여러분들 학번으로 로그인 하면 된다고 그랬죠. 저는 이제 그 테스트 형태로, 어, 일단 로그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로그인이 됐어요. 그래서 아까 운영 매뉴얼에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시스템 안내부터 교육과정, 경력개발 활동 가이드, 경력개발 활동, 커뮤니티에 대한 기초적인 정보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나중에 한번 눌러보시죠. 시스템 개요, 어, 이 리얼 CDP 이제 홈페이지 내용이 있고요. 어, 아, 학과 홈페이지가 있고 또 뭐 그 학내 관련된 사이트들 이런 것들이 서로 연결되는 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내용들은 한 번씩 읽어보시면, 어, 간단하게 알 수 있을 거고요. 어, 여러분들이 가장 먼저 해야 될 것들은 결국 경력 개발 활동이죠. 그죠? 예, 여기 들어가면, 자, 먼저 제가 입력을 해놨는데, 어, 여러, 여러 가지, 여러분들이 여기 사진을, 본인의 사진을 이제 입력할 수도 있습니다. 아, 붙여 넣을 수도 있고요. 자, 기본 정보 설계부터 자기 진단서, 경력 개발 활동, 향후 계획 설계 이렇게 돼 있죠. 그 입력이 되어 있으면 이렇게 색깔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기본 정보 설계부터 한번 보죠. 눌러보면 여기다가 이제 여러분들이 입력을 하는 겁니다. 내용 수정을 딱 눌러보면, 자, 여러분들의 생년월일, 그죠? 요, 요 항목이 있고, 그 다음에 뭐 이메일, 여러 가지 이제 패스워드 바꾸는 부분들, 그 다음에 기초적인 능력 평가에 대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너무 부담 가지 마시고 한번 본인을 기본적인 정보를 입력한다는 생각으로 쭉 정리를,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만약 입력이 다 되면 생년월일, 연락처, 그 다음에 학부 전공. 어, 아직 그 전공이 구분 안 돼 있는 경우, 이, 이전의 학번들 같은 경우에는, 어, 자기가 관심 있는 전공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어, 어, 내용들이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 자기 진단서 부분인데요. 자기 진단서를 들어가게 되면 이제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는 거죠. 자, 한번 보시죠. 어, 내가, 어, 전문 분야가 뭐라고 생각하느냐 이렇게 하면 선택을 하면 돼요. 부동산 컨설팅이 내 전문 분야다. 부동산 관리다. 뭐 건축 시공이다. 아, 이렇게 입력하시면 되고, 아직은 내 전문 분야를 잘 모르겠다. 아직은 이제 배우는 단계이기 때문에 잘 모르겠다. 그럼 잘 모르겠습니다라고 어, 입력을 하시면 되고요. 어, 추후에 일정 시간이 흐르고 나서, 어, 본인의 전문 분야가, 어, 건, 뭐 예를 들면 부동산 중개다 그러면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되겠죠. 그죠? 부동산 중개를 누르고 나면 부동산 중개 중에서도 뭐 정보를 제공하는 쪽에, 에, 전문 분야인지 실제 중개라는 분야인지 이렇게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근데 내 전문 분야는 부동산 중개인데 지금 현재 관심을 가지고 있는 분야는 어디냐? 어, 그러면 부동산 관리 쪽에 관심이 있다. 또는, 어, 나는 건축 시공. 어, 그 다음에 아직 뭐 내 전문 분야는 부동산 중개인데 특별히 관심을 어떤 걸 가지고 있는지 잘 모르겠다. 그러면 모르겠습니다라고 선정하셔도 됩니다. 또는 뭐 예를 들면 감정평가다. 이렇게 하면 감정평가에 대한 부분도 감정평가, 그 다음에 부동산 가치평가, 그 다음에 감정평가 가격 정보 제공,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선택을 할 수가 있겠죠. 그죠? 아, 이렇게 참고를 하시고, 그 다음에 지금까지 그 경험한 직무는 어떤 것들이 있느냐. 뭐 전 이제 배우러 들어왔기 때문에 경력이 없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시공관리 쪽에 경험을 가졌을 수도 있겠죠. 그죠? 아, 그러면 세부적인 항목들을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 분류 자체가 모든 범위를 다 포괄하지 못하기 때문에 아, 무엇을 선택해야 될지 헷갈릴 수가 있습니다. 그죠? 예, 지금은 그냥 아, 기타 정도, 어, 이렇게 눌러 잘 모르겠다. 요, 요 구분에 없다 그러면 기타라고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이 단계는 스스로 어떤 정답이 있는 것이 아니라, 어, 관련된 부분들을 한번 정리하는, 어, 그런 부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보람과 흥미가 있었던 직무 경력은 뭐냐? 또는 없었던 경력은 뭐냐? 이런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선택해 보시고, 앞으로 희망하는 직무 경력은 뭔지 그런 것들도 나는 부동산 중개 감정평가에 좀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 아, 이러한 감정평가 쪽에, 에, 직무 경력을 좀 더 쌓아나가고 싶다. 아, 이런 식으로, 어, 선택을 해보는 겁니다. 어, 마찬가지로 뭐 이제 자격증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겠죠. 어, 필요한 자격증들을 나는 이런 것들에 관심이 있다. 그러면 주택관리사면 주택관리사, 그죠? 어, 또는 비임운영 자격증 이 급이면 비임운영 자격증 이 급.
뭐 기타, 아직, 어, 잘 모르겠을 수도 있겠지만 뭐 기타로 선택을 할 수도 있겠죠. 그죠? 그러면, 어, 여기다가 뭐 아까 씨씨아임이 있었나요? 여기 표시 안 돼 있는, 표시 안 돼 있는 자격증을 직접 쳐넣어서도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본인이 판단하기에, 아, 자신의 경력 패턴 및 특징, 그리고 가능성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여러분들 노트에다가 글을 쓴다는 생각으로 하시면 이게 이제 저장이 되고요. 이렇게 자기 진단서를 쓰고 나면 이제 경력 개발 활동을 한번 이제 해보는 거죠. 그러면 이제 내가 이러한 뭔가를 하고 싶어서 뭐 감정평가가 됐든, 어, 빔 자산운용 쪽에 관심을 가졌든, 그래서 어떠한 교육을 에, 받았는가. 물론 교육을 안 받았을 수도 있죠. 이제 시작하는 단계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미, 어, 그쪽에 관심을 가지고, 어, 내가 이러한, 예를 들면 건축 빔이라고 하는 과정을 내가 들었다. 언제부터 언제까지, 그리고 주관기관은 어디였다. 오프라인으로 들었다, 온라인 들었다. 이렇게 한 번씩 자기의 교육에 대한 이력 사항들을 정리해 보는 겁니다. 그죠? 과정 몇 개 더 추가하고 싶으면 추가를 해가지고 또, 어, 정리를 하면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자격증, 그 다음에 외국어 자격증, 그 다음에 또 우리가 수업을 또 들은 것도 있을 수 있겠죠. 학교에서 제공하는 수업들을, 어, 듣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희망하고자 하는, 어, 그런 것들을 위해서 그동안에 어떠한 경력 개발 활동을 했느냐를 쓸 수도 있고요. 희망하는 쪽에 경력 개발 활동은 안 했지만 내 관심, 원래 내 전문 분야를 위해서, 어, 활동한 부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자유롭게, 에, 쓰시면 되겠고, 좀 애매하다 그러면 잠시 비워둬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저장을 하고 나서 향후 계획 설계 단계가 있죠. 아, 이게 하게 되면 이제, 어, 한번 보죠. 내가 희망하는 진로가 뭘까? 어, 아직 잘 모를 수도 있지만 이제 생각을 해보는 거죠. 나는 부동산 컨설팅 분야 중에서도 부동산 경공매에 관심이 있다라고 할 수도 있겠고, 그죠? 쭉 내려가다 보면 뭐 건축 설계 감리, 구조 설계 이렇게 쭉, 어, 앞에서보다 조금 더 세분화된, 어, 선정이 있고, 어, 아직 계획 설계를 잘 모르겠다. 그러면 이제 나중에 교수님들이 여러분들이 작성했던 것들을 참고해서 아, 그럼 이쪽에 희망 진로를 선택하면 좋겠다, 이런 코멘트를 드릴 수도 있고, 내가 건축 뭐 설비 설계 시공을 했다 그러면 이쪽과 관련해서 교육 과정에서 수업으로 확보되지, 그, 다 커버하지 못하는 부분들을 좀 뭐 조언을 해 줄 수도 있겠죠. 뭐 희망 진로는 한 두 개 정도까지 선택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뭐 선택 이유도 한번 써보시고요.
뭐 추가해서 더 쓸 수도 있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어, 앞으로 내가 하고 싶은 분야를 위해서 어떤 과목들을 좀 듣고 싶다. 딱 구체적인 강의명이 안 나오더라도 뭐 부동산 자산관리 과목을 듣고 싶다. 뭐 캐드와 빔을 듣고 싶다. 아, 이런 내용들을 좀 그 자유롭게, 에, 쓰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또 뭐 어떤 활동도 있겠죠. 그죠? 무슨 교육 프로그램에 참가할 수도 있을 것이고요. 이런 부분들을, 어, 조금 기록해 나가는, 어, 그런 과정이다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아, 이러한 부분들이 기록이 되, 에, 되면 이제 학과에서는, 아, 부동산 도시 미래 학부에서는, 어, 전체적으로, 어, 학생들에 대한 그 지도를 좀 경력을 좀 개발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어, 지도를 하는 것도 있을 것이고요. 사실 더 중요한 것들은 여러분들이, 어, 재학 중에 또는 졸업하고 나서도 본인이, 어, 어떠한 경력들을, 어, 계속 관리해 나갈 것인지를 이 홈페이지 내에서, 어, 기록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개인 미니, 예, 홈페이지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서 경력 개발에 특화된 그런 홈페이지다 생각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많은 정보들을, 어, 그때그때 필요할 때마다, 어, 기록하고 저장하는 그런 공간으로, 어, 활용해 주시면, 어, 상당히 많은 도움이 이, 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러한 경력 개발 관리는 한번 홈페이지 만들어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활동 사항들, 어, 그리고 또 뭐 홈페이지를 좀 개선해야 될 필요도 있겠죠. 어, 이런 과정을 거쳐서 여러분들하고 지속적으로, 어, 상호작용할 수 있는 그러한, 어, 그 인터넷상의, 에, 공간으로, 어, 만들고자 합니다. 아, 여러분들이 많은 관심을 가지고, 어, 보다 나의 경력 개발을 위해서 내가 어떠한 활동을 하고 어떠한 활동을 하고 싶은지, 예, 이런 부분들이, 예, 이 공간 속에서 담겨지고, 어, 교수님들의 코멘트 또는 나중에 더 확장되면 뭐 산업계에서도, 어, 또 많은 또 관심 있는 분야가 있다 그러면, 어, 정보를 같이 포함할 수도 있겠죠. 예, 그래서 그 씨디피 홈페이지에 대해서, 어, 제가 이렇게 한번 시연을 해드렸던 이유는, 어, 여러분들이 혹시 처음에, 예, 매뉴얼만 가지고 접근하기 어려울 것 같아서 이렇게 한번 그 짧은 동영상을 만들었으니까 여러분들이, 예, 열심히 좀 활용해 주시길 바랍니다. 어, 이후, 어, 세부적인 또 변경 사항이나 그 다음에 안내 사항들이 있으면 학과 홈페이지, 예, 블로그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또 알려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어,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